여름이 되면 찾아가는 곳 중에 마음에 드는 바다다 캠핑장. 서울에서 가까운 강화도에 있기도 하고 위치마다 다르겠지만 서울에서 대략 한 시간 거리면 도착을 할 수도 있는 거리에 있고 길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어서 매년 찾아가는 캠핑장입니다. 개인 화장실도 예약을 할 수가 있고 사이트도 처음 오픈을 할 때보다 넓어져서 더 편하게 텐트를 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점에서 새우깡을 사서 바닷가로 가서 갈매기들에게 먹이를 줄 수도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갈매기를 무서워하면서도 계속 던지더라고요. 여름이면 또 한 가지 갯벌 체험을 하실 수가 있는데 갯벌에서 게를 잡는 재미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체험놀이 중에 한 가지인데요. 여름에는 햇살이 뜨거우니 선크림과 모자를 필수적으로 착용해 주셔야 됩니다. 바다에서 잡아온 게는 이곳에서만 막을 수 있는 별미라고 해야 될까요? 캠핑을 하면서 먹어본 별미게 튀김을 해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잡아온 바닷게를 깨끗하게 씻고 기름을 끊여서 튀겨 먹으면 바삭하니 과자를 먹는 듯한 맛이 납니다. 너무 작은 것은 놓아주고 적당하게 큰 것들을 골라 아이들이 잡아온 것을 튀겨서 먹어보게 하면 이것 또한 추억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바다다 캠핑장의 멋 중에 한 가지 낙조. 여름철에 바다다 캠핑장을 가시다면 낙조의 멋있는 모습에 감탄을 하실 것입니다. 멋진 바다 풍경을 보며 잠시 생각에 잠기는 모습으로 사진을 찍는 것 또한 인생샷입니다. 저녁이 되고 밤이 오면 빠지지 않는 것은 다들 하는 캠프파이어. 캠핑장 앞에 피워놓고 도란도란 둘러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재미있죠. 오래간만에 아이들은 낮에 재미있게 놀아서 인지 금방 잠이 들고 우리들은 그동안의 세월 속의 희노애락을 이야기하며 밤에 시간이 가는 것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강화 바다다 캠핑장의 예약은 매월 일 일에 오픈이 되는데 좋은 곳이고 시설도 풍경도 좋아서 예약이 금방 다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바다다 캠핑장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펜션을 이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단점은 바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텐트를 치실 때 단단히 설치를 하셔야 합니다.